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편집 탭의 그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림을 넣는 방법, 삽입하는 방법은 여기 그림을 선택을 하고 파일을 선택을 하게 되면 크기를 조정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요런, 요런 식으로 쭉 긁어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크기 조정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마우스를 끌어서요. 그리고 정확한 크기를 하고 싶다, 정확하게 크기를 조정을 하고 싶다는 개체 속성에 들어가셔서 여기 크기 있죠. 여기 너비와 높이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을 좀 위쪽과 아래쪽은 좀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자르고 싶다 이럴 때는 쉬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뭐가 변하죠. 이렇게 쭉 내려주면 이렇게 해주시면 크기가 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회전인데요. 회전 같은 경우는 개체 속성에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만약 여기 회전각이라고 지금 있는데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글자처럼 취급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 회전을 시킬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글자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회전하실 땐 항상 글자처럼 취급을 해제를 해주시고 회전각을 뭐 구십 도면 구십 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테두리와 여백인데요. 이 그림 주변으로 요렇게 여기 테두리 보이시죠? 테두리를 종류를 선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약간 액자처럼 나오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근데 이 지금 선과 그림이 너무 붙어 있다 그럴 때 하는 게 여백인데요. 여기 여백에서 이 보통이나 넓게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 겉 테두리와 가운데 사진 사이 여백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 겹치기인데요. 이 두 개의 그림이 있을 때 이 둘을 이렇게 가져다 놓, 놔서 겹치고 싶을 때, 그런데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튕겨 나가는 경우가 있죠. 이럴, 이렇게요. 그럴 때는 얘 개체 속성을 한번 들여다 보셔야 돼요. 개체 속성에서 자리 차지라고 있죠. 이 자리 차지로 둘 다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밀어내는 거예요. 서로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개체 속성에서 이 글 앞으로 또는 글 뒤로 이렇게 설정을 바꿔주시면 돼요. 글 앞으로를 설정을 하시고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말 그대로 이 그림이 얘 앞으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얘를, 얘를 앞으로 끌어내고 싶다 할 때는 얘를 글 뒤로 보내면 되겠죠. 글 뒤로 요렇, 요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겹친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이 다니고 싶다 할 때는 둘을 선택을 해서 개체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셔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여러 개의 그림을 같은 크기로 만드는 방법인데요. 만약에 얘 크기로 얘랑 얘를 똑같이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방법은 얘 크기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얘랑 얘의 이 크기를 조정을 해주는 이 방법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너무 불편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일단 기준이 되는 그림을 하나를 고릅니다. 만약에 얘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나머지 거를 먼저 선택을 해요. 나머지 그림들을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기준이 되는 그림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기준이 되는 그림은 테두리가 약간 이상, 색깔이 좀 다르죠? 이게 기준이 된다는 뜻인데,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여기 너비를 같게, 높이를 같게 또는 둘 다 같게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크기가 동일하게 변하게 됩니다. 한글을 편집을 하다 보면 그림이 많아서 용량이 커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그림을 선택을 하고 여기 용량 줄이기 설정 있죠? 여기에서 해상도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 해상도 백오십이나 백 정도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모든 그림에 적용 또는 선택한 그림에만 바로 적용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해상도가 작아지면서 그림 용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번에는 그림 위에 글자 입력, 그림 옆에 글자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림 위에 글자 입력은 십오 강에서도 했었는데요. 일단 도형에서 글상자 선택을 하고 쭉 긁어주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내용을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글상자의 채우기와 선을 없애면 되거든요. 개체 속성에서 채우기 이렇게 없애고 선도 마찬가지로 없애주고, 그런 다음에 글자 색깔을 좀 바꿔주면 좋겠죠. 글자 색깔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이제 글상자와 그림을 두 개를 같이 선택을 해서 Shift 키로요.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개체 묶기를 해주면 그림 위에 글자가 입력된 상태가 됩니다. 이번에는 그림 옆에 글자를 입력을 하는 건데요. 지금 요렇게 편집을 해야 될 때가 좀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림 옆에 글자를 바로 입력한 게 아니라 보시면 표, 이 표를 입력을 한, 한 겁니다. 표 안에다가 그림과 글자를 넣은 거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표를 두 칸짜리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사진을, 그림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데, 중요한 거는 표에, 표 안에 그림을 넣을 때는 항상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개체 속성에서 기본 탭에 글자처럼 취급, 얘를 항상 체크를 하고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편집이 편하거든요. 이제 잘라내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요. 내용을 적당히 적은 다음에 이제는 표 테두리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셀 테두리 배경에서 각 셀마다 적용 클릭을 하고, 그런 다음에 테두리에서 요 선 없음, 선 없음을 선택을 하고 모두 여기 있죠? 모두를 선택을 하고 설정을 하면 이 그림 옆에 글자가 입력되는 그런 효과를 보입니다. 이번엔 그리기 마당입니다. 이런 블럭 화살표 같은 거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그림에서 그리기 마당 선택을 해보시면 한글에서 만들어 놓은 다양한 그런 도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해서 더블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쭉 그려주시면 이런 도형들을 입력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캡처 기능인데요. 스크린샷 기능입니다. 스크린샷 화면 캡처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그러니까 화면에 떠 있는 부분이 떠요. 그래서 그 중에 일부분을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서 바로 그림을 캡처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캡처 기능이 나오는, 나온 김에 마지막으로 프린트 스크린과 Alt Print Screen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프린트 스크린은 화면 전체, 그러니까 보시고 있는 화면 전체를 캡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Alt Print Screen은 특정 창, 내가 선택하고 있는 특정 창을 캡처를 한다, 요런 내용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림 내용인데요. 내용이 오늘도 많았지만 꼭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이.